오늘은 열왕기상 십오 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세상에 의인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인인 것입니다. 죄인 가운데는 세 가지 종류의 죄인, 죄인이 있다 할 수 있겠죠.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르는 죄인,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죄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죄인이라 할 수 있겠죠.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아 알기 위하여 예배 앞에 엎드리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그 율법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이죠. 우리가 죄를 깨닫지 못하면 결코 구원이 없기 때문이죠. 스스로 의롭다 여기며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하며 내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지 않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는 결국 심판으로 멸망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은 바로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율법의 목적이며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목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 그 은혜 앞에 날마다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열왕기상 십오 장 일 절 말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여덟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구 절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이십사 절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십오 절 말씀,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삼십삼 절 말씀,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십사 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열왕기 상하의 말씀은 바로 열왕들의 이야기입니다. 통일왕국에 시작되었던 그 사울왕, 다음 다윗, 솔로몬, 이 세 명은 통일왕국의 왕이죠. 그리고 유다의 왕은 스무 명의 왕이 있었고 이스라엘의 왕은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전부 합하면 마흔두 명의 왕들, 그들의 이야기가 바로 이 열왕기 상하의 말씀이라 할 수 있겠죠. 이 열왕기 상하의 말씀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그 상황에서 왜 이스라엘이, 왜 유다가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왜 하나님 택하신 백성이 멸망하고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성전이 불타고 무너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열왕들의 죄, 하나님을 떠나 우상 섬기며 하나님 아닌 세상 의지하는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때에 선한 왕, 하나님 앞에 온전한 왕, 악을 행한 왕 이렇게 구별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마흔두 명의 왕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하나님을 떠난 왕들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왕들을 보면서 우리는 나는, 나는 저들과 다르다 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바로 그 왕들과 다르지 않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죄인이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 말씀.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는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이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자들에게 비유로 주신 말씀이죠.
세 가지 종류의 죄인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자기가 죄인인지도 모르는 죄인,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죄인, 그리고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죄인. 오늘 이 바리새인의 비유는 바로 자기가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바리새인과 자기가 죄인임을 깨달아 아는 세리에 관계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세리를 향하여 의롭다 칭하시고 그를 구원하셨다, 그의 집이 구원받았다라는 의미를 말씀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우리가 죄인임을, 죄인임을 가르치기 위한 말씀인 것입니다. 스스로 의롭다 하며 나는 저들과는 다를 것이다 여기는 그 죄가 바로 바리새인의 죄이며 하나님께서 그를 낮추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내가 죄인임을, 내가 이 열왕들의 악한 행위, 그 행위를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임을 날마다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과 예배를 통하여 이 죄에서 구원하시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은혜 앞에 날마다 꿇어 엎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죄인임을 깨닫고 그 십자가 예수 그 은혜, 그 은혜에 깊이 빠지는 그런 우리가 되어졌다면 우리 또한 열방에 나아가서 우리가 죄인 되었음을 가르치고 그들 또한 죄인임을 깨달아 예수께로 은혜 베푸시는 십자가 아래로 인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